그 사람 돌아보지 않아요. 사랑에 약속하지 않고요. 매일을 춤추듯이 살아서 한순간도 그에게 눈 뗄 수 없었나 봐요. 그 사람 부끄러워 않아요. 쉬운 농담에 쉬 웃지 않고요. 그러다 한번 웃어주면 아, 난 어쩌지 못하고 밤새 몸달아 했어요. 날 살게 하던 총명한 말 마디마디 겨우 미워해봐도 잊혀지진 않네요. 발자국 하나 안 두고 어디로 바삐 떠나셨나요? 날 덥게 하던 따뜻한 손 마디마디 애써 밀어내봐도 떨쳐지지 않아요. 그림자 한 뼘 안 주고 어찌 숨가삐 떠나셨나요? 그 사람 마주친 적 있나요? 여전히 그렇게 그던가요? 지금쯤 어디서 어느 누구 어떤 음악에 고고히 춤추고 있을까요?